자, 다음 문제 봅시다. 다음 문제는 그쵸? 요거는 산포도에 관한 문제죠. 자, 문제 한번 읽어봅시다. 어, 변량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이십과 변량 와이 원, 와이 투, 와이 이십에 대해서 엑스 원 플러스 사, 엑스 투 플러스 사, 엑스 이십 플러스 사의 평균과 표준 편차는 각각 팔, 이이고 와이 원 플러스 팔, 와이 투 플러스 팔, 와이 이십 플러스 팔의 평균과 표준 편차는 각각 십삼이다. 이때 요거의 값을 구하라. 자, 일단 평균을 먼저 구해보면은요. 어, 변량들을 일단 다 더하죠. 엑스 원 플러스 사, 엑스 투 플러스 사. 그래서 쭉 가서 엑스 이십 플러스 사까지를 다 더하지. 그래서 얘를 총개수로 나눠준 거. 일단 요만큼이 팔이 되죠. 자, 일단 얘는 그러면 엑스 원, 엑스 투 해서 쭉 가서 엑스 이십까지 합. 요거를 이십으로 나눈 거랑 그 다음에 사가 몇 개 있죠? 사가 바로 스무 개 있죠? 사가 스무 개 있고 요걸 이십으로 나누니까 결국에 얘는, 어, 사가 되고 넘어가면 결국에 요만큼이 사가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 결국에는 엑스 원 플러스 엑스 투 해서 쭉 가서 엑스 이십까지 합이, 어, 팔십이 나오죠. 자, 그 다음 표준 편차가 이제 나왔는데 그러면 일단 분산의 정의가, 어, 편차의 제곱의 합을 총도수로 나눈 거죠. 그러면은 엑스 원 플러스 사에서 평균, 어, 팔을 빼니까 그러면 엑스 원 마이너스 사가 되지, 편차. 마찬가지로 얘도 여기에서 팔 빼면은 얘가 되고 편차, 편차의 제곱의 합을 쭉 가서, 어, 총도수로 나눈 게 얘가 분산이 되죠. 자, 얘는 그러면, 어, 표준 편차가 이니까 분산 표준 편차의 제곱 이는 사가 되지. 자, 그러면 정리를 해주면은 엑스 원 제곱, 엑스 투 제곱 해서 쭉 가서 엑스 이십 제곱까지 합. 그 가운데는 이에이비니까 마이너스 팔 엑스 원, 엑스 투 해서 쭉 가서 엑스 이십까지. 그리고 마이너스 사가, 어, 스무 개 있는 거죠. 마이너스 사가 스무 개. 양변에 똑같이 이십 곱하면은 사 곱하기 이십이 되죠. 자, 근데 우리가 방금 구한 게 요만큼이 팔십이 나왔기 때문에, 어, 그래서 얘를 다 계산을 해주면 그러면 엑스 원 제곱, 엑스 투의 제곱 쭉 가서 엑스 이십의 제곱까지 계산을 해주면 그러면은 얘가 몇이 나오냐면, 그쵸? 얘가 사백이 나오죠?
자, 이렇게 쓸 수 있고, 일단 요거, 요만큼은 앞에 거 사백인 거 알았고, 자, 같은 식이긴 한데, 어, 다시 한번 써봅시다, 한번. 자, 두 번째 거 한번. 그래서 얘도 좀 이제, 얘를 좀 지울게요. 자, 똑같은 식이긴 한데 다시 한번 써봅시다. 자, 그럼 뒤에 거 보면은 이제 와이 원 플러스 팔, 어, 와이 투 플러스 팔, 쭉 가서 와이 이십 플러스 팔까지. 일단 요거의 평균은 다 더한 다음에 이십으로 나눈 거죠. 스무 개. 그래서 얘가, 어, 십이 되고, 그러면, 어, 와이 원 플러스 와이 투 플러스 쭉 가서 와이 이십까지. 이게 몇 개 있냐면은 팔이 지금 스무 개 있죠. 똑같이 양변에 이십 곱하면, 어, 이십 곱하기 십, 이백이 되니까, 그러면 와이 원 플러스 와이 투 플러스 해서 와이 이십까지의 합이, 어, 이백에서 백육십 빼니까 요만큼이 그러면 사십이 되죠. 자, 그 다음에, 어, 쟤는 제 각각 여기서 편차의 제곱이야. 그러니까 평균이 십이기 때문에 와이 원 플러스 팔에서 십 빼면 편차는 바로 와이 원 마이너스 이가 되죠. 편차의 제곱, 편차의 제곱 쭉 가서, 어, 편차의 제곱의 합, 요거를 총개수로 나눈 거, 요게 이제 분산이죠. 그러면 요게 표준편차가 삼이니까 얘는 삼, 삼, 구. 자, 정리해주면 그러면 와이 원 제곱, 와이 투 제곱 그래서 쭉 가서 와이 이십 제곱까지. 그다음 마이너스 이로, 아, 마이너스 이에이비니까, 어, 마이너스 사 와이 원, 그쵸? 그래서 얘도 다 묶어주면 와이 원, 와이 투에서 와이 이십까지. 그리고, 어, 이는 사, 사가 스무 개 있죠. 양변에 이십 곱하면 이, 구, 십팔. 그래서 얘를, 어, 우리가 방금 구한 거 요만큼이 사십이 되기 때문에 안에다가 대입을 해서 얘도 계산을 해주면, 그러니까 와이 원 제곱, 와이 투 제곱 해서 와이 이십 제곱에까지의 합은 계산을 해주면 몇이 나오냐면, 그래서 얘는 이백육십이 나오죠. 그래서 사백에서 이백육십을 빼주면 결국엔 답이 백사십이 나오겠지. 자, 그래서, 어, 식이 조금 길기는 한데 우리가, 어, 정의한 그대로, 자, 평균과 사-, 저 분산, 그다음 표준편차 정의한 그대로 우리가 식을 써서 이렇게 문제를 차근차근 풀어주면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죠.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